이천사 년에 오각자 세라토고요. 해치백 차량입니다. 음, 우리가 이제 보던 흔한 세라토 뒤에 트렁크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해치백 모양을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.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. 음, 범퍼. 범퍼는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가 있고요. 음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아직 괜찮다. 뭐 그렇게 볼 수 있고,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어, 괜찮아요. 연식이 이제 좀 낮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 감안하고, 음, 네고를 하지 않고 이제 구입을 하는 거죠. 이제 이 차의 문제는 이제 이런 본네트들이에요. 색이 다 벗겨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제 왼쪽, 음, 우측에 이 휀다랑 비교해 보면 색깔이 바래가지고 다 벗겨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도장을 다시 해야 돼요. 이런 상태의, 음, 보네트는 도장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건 금액이 감가가 됩니다. 여기 지금 휀다도 마찬가지고요. 어, 또 뭐가 막 벗겨지네요. 이런 거는 사실 좋지가 않습니다. 음, 그래서 이거는 보네트가 좋지 않다. 음, 전면부 유리파손은 없네요. 음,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측면 한번 볼게요. 측면 뭐 굉장히 깔끔하네요. 음, 좋습니다. 뭐 요런데, 요런데 이제 뭐 이제 뭐 영지버섯처럼, 어, 이렇게 불어오르긴 하지만 아직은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, 음, 이렇게 보면 영지버섯 같이 생겼죠. 음, 아직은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다. 뭐 그렇게 보여지고요. 요런데 좀 잔잔한 스크래치들이 좀 있고, 여기 좀 광이 안 납니다. 지금 이분에 이 부분에 광이 안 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괜찮다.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, 하부는, 음, 부식이 좀 있긴 한데 뭐 너덜거리진 않는다. 뭐 그런 수준이네요. 부식이 좀 있긴 있는데 이 정도면, 음, 그냥 뭐 넘어갈 수 있다. 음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떨어져서 이제 덜렁덜렁거리죠. 이게 덜렁덜렁거립니다 이게. 근데 저 상태로 놔두면 괜찮을 거예요. 그래서 뭐 군데군데 좀 부식이 좀 자리 잡고 있고요. 괜찮고요. 상관없습니다. 상관없고요. 뭐 전혀 상관없어요. 어, 뭐 실내 깔끔하네요. 좋습니다. 자, 해치백 차량이다 보니까, 어, 뒤에 없고요. 일단 트렁크가 없고, 세라토 골드, 어, 스포츠 옵션이고, 범퍼는 이제 미세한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하지만, 어, 괜찮네요. 좋습니다. 어, 이쪽도, 어, 괜찮네요. 좋습니다. 확실히 동영상은 아침에 찍어야 돼요. 오후에 찍으면, 아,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더워서 금방 지쳐요. 이런데도 이제 부글부글 끓어오른 거죠, 부식이. 음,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손으로 강하게 누르면 다 우두둑 하고 들어갑니다. 뭐 그런 부식들이고요. 예, 여기는 이제 그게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터진 거죠, 스스로 곪아서. 어, 이런 것도 곪아서 스스로 터진 거고요. 이런 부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저희는 뭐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이제 이런 부식들은, 음, 좀 감가가 돼야 된다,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. 이제 여기도 이제, 음, 뭐 다 뜯어 놓으셨고요. 실내에서는 뭐 좋은 향기도 나고 괜찮습니다. 전체적인 또 측면을 보자면 이쪽도 본네트와 마찬가지로 도색을 다시 또 해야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상태가 썩 좋진 않습니다.
하부를 다시 한번 볼게요. 이쪽도 살짝 부식이 나긴 했지만 전혀 상관없고요. 뭐 전체적으로 괜찮네요. 이제 이쪽, 어, 이쪽도 부식이 나서 살짝 좀 터지긴 했지만 뭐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. 이 정도는 괜찮다. 어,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어, 조수석 음, 뭐 깔끔하네요. 어, 괜찮습니다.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외관은 이제 휀다랑 본네트가 좋지 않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금액이 빠져야 된다. 그리고 양쪽 휀다, 뒤쪽 휀다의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음, 좀 좋지가 않다. 뭐 이런 것들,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이런 것들, 어, 이런 것들에 의해서 어느 정도 감가는 있어야 된다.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본네트를 열어서, 어. 아이고, 이렇게 딱 보면은 어, 아몬드가 있고요. 아몬드가 차주분께서 절 주시는 건가? 하지만 유통기한이 지났겠죠? 커피 원두가 있고, 아니나 다를까 또 십 원짜리가 하나 있네요. 뭐야 이게 뭐 붙은 거야? 십 원짜리가 하나 있네요. 아, 십 원짜리 할인아, 우리 아이스크림 사 먹자. 이 뭐 이쑤시개도 보이고요. 어, 할인이랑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본네트를 열었으니까 사고 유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바쁜 게 없으면 동영상을 오전에 찍어야 되는데 햇빛 없을 때 어, 바쁘면 못 찍어요. 차가 막 더블로 막 여러 개 들어와 버리면 정신이 없어요. 자, 여기는 이제 휠하우스는 이상이 없는데요. 부식이 나서 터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손으로 이렇게 딱 누르면 우두둑하고 다 떨어져요. 음, 누르면 안 되겠죠. 자, 본네트 한번 볼게요. 음, 본네트에는 우리가 찾던 스티커가 보이질 않습니다. 음, 그 어디에도 우리가 원하는 스티커는 보이지 않아요. 한 뭐 이쯤이나 뭐 어디 한번 한 어디쯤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전혀 없죠. 아, 그렇다면 이 본네트는 갈렸구나. 오리지널이 아니구나. 그런 걸 알 수가 있고, 여기 볼트 자국을 보면은 음, 사정없이 클른 자국을 볼 수가 있죠. 탈거하면서 사정없이 막 돌렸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이 차량은 본네트가 갈리면서 어, 사제 본네트로 바꿨구나. 어, 여기도 마찬가지죠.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여기도 휀다도 다 갈린 거예요. 어, 휀다의 볼트도 일체감이 없죠. 마치 무슨 다른 볼트를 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음, 그런데 고무가 괜찮습니다. 어, 휠하우스 쪽도 뭐 깔끔하게 하는데 이제 안쪽에 보면은 부식이 나가지고, 아, 이 차가 너무 뜨겁다. 이렇게 이 안쪽에 보면 부식이 나가지고 다 우그러져 있어요. 저쪽도 마찬가지고요. 저 안쪽도, 어, 저 안쪽도. 저기 왜 그런지 알아요? 이 차는 잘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하우스가 잘린 차입니다. 이쪽도 있고 이 안쪽도 다 보면 다 작업이 되어 있죠. 이런 걸 바로 사고차라 그러는 거죠.
싹 간 거예요. 어, 딱 싹 갈았습니다. 이 전판 위에 이거서부터 해가지고 싹 간 차량이에요. 여기도 보시면 이 안쪽에도 실리콘을 다시 싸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쪽은 뭐 그냥 이상이 있어서 싸놓는다고 해도 저쪽은 좀 딱 봤을 때 뭔가 이상하죠. 딱 봐도 뭔가 이상합니다. 저 안에도 막 은색 라카로 막 칠해 놓고요. 이 부분도. 그래서 이 차는 하우스 쪽이 나간 차구나, 이제 우리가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보네트 닫을게요. 뭐 그거 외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자, 일단 뒤쪽도 어, 한번 트렁크도 열어서 한번 사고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음, 저거는 이 차량은 이 조수석 앞에 운전석 고무바리도 한번 뜯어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면 스팟 자국이 이렇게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리지널이죠? 아주 이쁜 스팟 자국이 이렇게 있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음, 스팟 자국이 다 있는 걸 보니까 아, 사고가 없다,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. 뭐 각종 도구들이 있고요. 여기 무슨 양파망이 있고, 이 백사이드, 어, 프라미스 프라미스. 자, 백사이드도 뭐 전혀 이상이 없네요. 없습니다. 괜찮습니다. 깔끔해요. 뭐 트렁크도 뭐 이상이 없고요. 어, 뭐 탈부착 흔적은 볼 수가 없네요. 그러니까 저 부분만, 지금 조수석 부분만 좀 이상이 있고요. 조수석 부분 고무로 한번 뜯어볼게요. 조수석 부분 고무로 한번 뜯어보면 여기 사고가, 그렇죠. 이쪽에 이렇게 보면 어, 사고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고가 있습니다. 프라미스, 프라미스, 프라미스 카. 이렇게 이런데 보면은 스팟 자국이 없죠. 이렇게 스팟 자국이 없다는 것은 아, 이 하우스 쪽으로 사고가 나면서 이쪽이 다 잘렸구나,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고무를 다시 이렇게 끼워 놓을게요. <clears throat> 이런 상태로 이렇게 끼워 놓고 운전석에서 한번 드라이빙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자, 이런 부식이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. 또 이렇게 원래 원래 보면 안 보이는데 <laughs> 자세히 보이다 보면 보다 보면 이렇게 다 보여요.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사 년에 이천오 년 형식 오에이, 오에이 공칠일 구사사에서 이 오가 이천오 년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차는 이천사 년에 이천오 년 형식 차량이구나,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탑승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굉장히 아늑하고 좋네요. 저는 이 세라토 굉장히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예요. 어, 키를 가져야지. 저 키가 어디 있어? 음. 세라토가 차가 뭔가 묵직하고 그런 맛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 잠깐 타긴 했었는데 올해는 안 탔는데. 어, 네네, 알겠습니다. 음, 차가 나쁜 차는 아니에요. 세라토 저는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이 접이식 옵션 밀러 있고요. 접이식 밀러 있고, 키로수는 십육만 킬로네요. 십육만 칠천 킬로고, 음, 실내에는 뭐 이쑤시개 있고요. 어, 암레스트에는 어, 휴지, 어, 휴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또 이쑤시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쑤시개가 많이 있고요. 이쪽 보면 여기 돈밭인데 또 딱 돈은 뭐 보이질 않네요. 뭐 여기 컵홀더 쪽에 오염, 오염도가 좀 있고요. 또 이런 데 보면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오염도는 뭐 그냥 그렇다. 어, 깨끗하다. 뭐 이쑤시개 어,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. 냄새 나는 거 들어있고, 어, 블랙박스가 좀 있긴 있는데, 어, 띄지 않겠습니다. 블랙박스가 만약에 고가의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가끔 띄기도 하는데, 아, 뜰 수가 없죠. 지금 너무 덥기 때문에. 이런 데도 보면은 없죠, 아무것도. 어, 여기는 뭐가 있을까? 어, 컵홀더네요. 자, 어쨌든, 어, 괜찮습니다. 깔끔하네요. 전체적으로 괜찮고요. 좋습니다. 사고만 있다. 어, 그 다음에 본네트랑 휀다가 좀 좋지 않다. 뭐 그 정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. 자, 이 차량은 이천오 년, 이천오 년형 세라토 해치백 차량이었습니다. 이런 차 나오면 연락 주시고요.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.